팡팡팡팡. 토끼야 풀려났네. 뭐야? 아, 풀어줬더니 그거 또 잡혔어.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씨, 들어오자마자 여름인 걸도 모자라 들어오자마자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고 말이야. 꺼! 지금 비 엄청 오니까 필요 없어. 자, 아직 써보고 싶은 게 요거거든요. 요거 네, 여러 명이서 멀티할 때 요거 되게 괜찮게 썼거든요. 하운드 습격 막는 용도로. 요걸 거미집에다가 설치해도 괜찮을지 한번 써보고 싶어. 야, 지금 벌침이 아마 하나도 없을 거야. 벌침 안 구했으니까. 아, 18개 있네요. 그래도 더 구해. 아, 잠깐만, 그 전에 또 웜우드만 쓸 수 있는 그 여름 아이템 하나 있죠. 요거, 아, 평소에는 요거 절대 안 쓰는데 너무 드니까. 얼음 모자. 네, 다른 캐릭터는 <laughs> 쓰지 마세요. 몸이 젖어버리거든. 아, 근데 이거 머리에 메고 있으면 씨, 무거워서 좀 머리 엄청 무겁겠는데 이거. 야, 이거 내구도가 아마 7.91인데 수리가 가능해요. 이거 좀 달면은 수리 가능하다고 대사를 치거든요. 자, 벌침 구하는 방법. 예, 이거 있으면 아주 쉽습니다. 요거랑 요거 쓰고 한 대 때려요. 알아서가 들어올 겁니다. 예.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알아서 그냥 벌침이 쏙쏙쏙 들어오죠. 뭐야, 체스터 때려? 아이, 너는 씨. 그 순식간에 바로 <laughs> 벌침 잔뜩 구해버렸고. 개사기 챔이라고? 근데 이것만 보면 웬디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어쨌든, 예, 어쨌든 벌침 잔뜩 구했어요. 아, 지금 깍지할 시간 없어요. 지금, 자, 요걸 썩힌 이유는 뼈 좀 구하려고. <laughs> 뼈를 좀 그나마 좀 많이 구할 수, 젠장. 뼈를 그나마 좀 괜찮게 구할 수 있거든. 아니, 아, 왜 나한테 오는데, 이씨. 자신 있어, 와봐.
아이고. 네, 이렇게 해서 뼈도 많이 구했고. 자연발화요? 자연발화는 아마 여름 이제 한 3분의 1 정도 지나고 나서 그때부터? 나도 언제 정확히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딱히 관심 있게 보진 않았거든. 아이고, 누른산 버려요. 제가 얼음 모자 쓰고 다닐 거니까. 저 생목 작을 좀 해볼까? 아, 체력이 없네. 아, 나 죽는 줄 알았어요. 내 친구가 이거 징그럽다 하더라고. 하긴 팔을 부숴버리는데 징그럽겠지? 아, 여기 있었구만, 제니빈. 장가지 금지? 고기 금지? 아이씨. 계란은 넣어도 되나? 계란 되네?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나 보라 보석 있니, 혹시? 잠깐만. 오, 된다, 된다, 된다. 악몽 연료도 6개. 그러면은 마법을, 아이씨, 7개네. 젠장. 어쨌든, 야, 토끼 좀 잡아봐. 알아서 잡혀라. 아, 원래 유인해야 되는데, 아, 귀찮다. 자, 그리고 악몽 연료를 구하기 위해서 정신력을 깎아야 되는, 아이씨. 정신력을 깎아야 되는데, 아, 괜찮아요. 정신력 깎는 거 아주 쉽습니다. 그러니까 나무 좀 몇 개 캐면은 바로 떨어지니까. 자, 괴물 들어와. 일로와. 내 정신 나갔다. 마지막 원콤. 아, 아니, 아니, 아니. 원콤. 오케이. 야, 토끼 잡혔냐? 아, 잘 잡혔네. 야, 한 마리만 더. 이러면 무조건, 아이씨. 원래 안 하는 방법인데, 환경 파괴 때문에 안 쓰는 방법인데, 지금만큼은 좀 알아서 잡히겠죠. 저렇게 파면은 다시 안 생겨서 전 웬만해서는 절대 안 팝니다. 마법 요술모자 장치, 거미줄. 아, 나 거미줄 있나? 나 거미줄 다 썼. 아, 여기 있네. 가장 세련된 모자입니다.
배터리 내놔. 오케이. 예, 좀 달았죠 이거. 고칠 수 있어. 근데 그거 고치는 게 효율은 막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 이거. 나 이거 꽉 채워줄 줄 알았는데 아니야, 그건 겁나 찔끔차요 이거. <laughs> 엄청 찔끔짜야. 아, 이거 5% 올려주지 거의. 이거 만드는데 10개가 필요한데 수리하는 건 20개가 들어가? 밖에선 사과를 팔고 있다네요. 제일 굶지마 최애캐요? 최애캐? 아, 최애캐는 모르겠고 제일 귀여워하는 애는, 야, 너 일어나봐 이씨. 너 일어나. 제일 귀여워하는 애는 웨버입니다. 보통 이 게임 처음 하는 사람한테 웨버가 제일 귀엽다고 하면은 저 놀라더라고. 아니 이게 귀엽다고? 이러면서. 아이씨, 처음 하는 사람한테 웨버 귀엽다라고 하면은 뭐 제정신이냐고 뭐라 하는데 이 게임 좀 어느 정도 해본 사람들은 다 인정해주더라고요. 자, 요걸 만든 이유가 요거 만들 건데 보라보석 2개가 필요하지 지금. 마법 저거 필요 없어. 이제 넌 이제 사라져도 돼. 팡팡팡팡. 토끼야 풀려났네. 뭐야? 아, 풀어줬더니 이거 또 잡혔어? 아, 알았어 알았어. 잘 가고. 자, 박쥐 날개. 요거랑 뭐가 필요했지? 아, 그대로 만들 수 있네요. 날아다니는 발톱 회초리. 자, 이 날아다니는 발톱 회초리를 이제 때릴 때마다 체력이 찹니다. 와우! 웜우드한테 정말 좋은 아이템이죠. 잠깐만. 웜우드 한정으로 나름 괜찮아요. 이거 때릴 때마다 체력이 차요. 아, 잠깐만. 정신력이 까이는 대신에 체력이 차는데, 아, 웜우드 입장에서 되게 고맙지. 그리고 이제 정신 나간 거는 이제 또 농사 좀 하다 보면 또 알아서 올라가거든요. 야, 뭐야. 야, 이거 왜 칸 안 맞아, 이거. 근데 어떻게 심은 거야? 아, 뭐나 아무렇게 심어. 아, 귀찮아. 자, 이쯤 됐으면 이제 또 체스터 체력이 꽉 찼죠? 또 때려, 이거.
자, 그리고 난 또 이거 만들어. 자, 그리고 또 체스터가 좀 체력이 차쩌고 또 때려 이거. 자, 우리 도우미 나와주세요. 체스터 때리긴 좀 미안하니까 도우미 좀 나와주세요. 이거 데미지도 좀 적당하게 42.5 창보다 세거든. 우리 도우미 여기 있네요. 자, 정신 나간 거는 이 씨앗만 잔뜩 심어줘도, 씨앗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좀 심을까요? 이렇게 그러니까 대충 그 씨앗만 심어줘도 알아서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아까 엄청나게 많은 벌을 잡았었죠. 오늘도 요것이 가시덤불 평등하게 귀찮게 굴어줍니다. 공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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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 모르겠다. 근데 이 게임에서 뭐 공중이라 하면은 뭐 저 박쥐랑 용팔이 말고 없지 않나요? 아, 벌도 있구나. 아, <laughs> 모르겠어요. 공중 안 해봤는데 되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이거 가져가야 돼요. 이거. 자, 내가 지난번에 저기 위쪽에 저 거미 초밀집 지역 있죠? 거기에, 깜짝아. 아까 그 거미 초밀집 지역 그쪽으로 갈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장난 아니구만. 여기에다가 이거를 좀 깔아 놓을 거예요. 이건 불에도 안 타거든. 아, 습격 오면 이걸로 막으면 되겠다. 야, 너네 한번 밟아볼래? 그냥 테스트 해보자. 아, 발동 안 하네요. 야, 몇 개를 설치할까? 한 줄에. 자, 얘들아. 자, 이거 여기 들어갈 때 이거 무조건 입어야 돼요. 이거 안전복. 예, 무조건 입어야 돼. 한번 밟아보세요, 이거. 아이씨, 야, 근데 저 두 마리 잡겠다고 이 정도로 발동되는 거는? 어허. 아, 근데 너무 비효율적이네. 야, 아까 자동으로 설치했을 때 그렇게 띄엄띄엄 하는 게 이득이잖아. 아, 이거 너무, 저씨, 거미 두 마리 잡겠다고. 봐봐! 이 한 마리, 이거 데미지가 40인가 그러는데 이거 한 마리 잡겠다고 지금 도대체 몇 개가 튀어나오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주워. 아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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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 자, 모드가 설치하는 걸 한번 봅시다. 살짝 띄엄띄엄이죠? 완벽한 사정거리 계산. 스플래시 범위란 말이야, 이게.
됐어. 아, 완벽하다. 자, 나와보세요. 예. 나와보세요. 습격까지 오셨네. 여기서 한 대 때리면은 바로 나한테 오겠죠. 가방 여기다 버리고. 한번 들어와 보세. 아까보다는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어우, 어우, 어우. 어우, 씨. 아, 이러면 또 내가 때린 취급이야? 야, 근데 이거 소리가 너무 좋다. 착착착 착. 아, 기다려봐요. 예. 아, 기다려봐요. 나 재장전 해야 돼. 재장전 해야 돼. 재장전. 재장. 재장. 제. 시기야. 재장전. 오우, 야. 됐어, 됐어, 됐어. 가시 갑옷 입고 있는 이유는 이거 안 입으면 내 저 가시 공격이 내가 당하거든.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어차피 이거 3개만 만들고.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다. 웜도 하면서 이게 제일 재밌었다. 내가 이게 제일 재밌었다고. 이리 와보자. 나와봐. 그래, 나와봐. 그거 다 나와봐. 나와봐. 한번 때려봐. 이게 이 순간이 제일 재밌. 어우야. 병적이 너무 많으니까. <laughs> 씨, 반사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라. 아, 야, 이것도 문제네. 정신이 너무 많이 나간다, 이거. 뭐 어떡할래? 뭐 어떡할래? 뭐 어떡할래? 이건 아니지. 그냥 맞고만 있는데도 알아서 거미들이 녹아준다고? 그냥 맞고만, 그만 맞아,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